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어, 오늘은 좀 제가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어, 계속 두통이 와가지고 <laughs> 제가 머리가 좀 계속 아프네요, 여러분. 네, 죄송합니다. 원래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데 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저도 모르게 약간 텐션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 영상이 별로 재미없을 수가 있, 있습니다, 여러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어, 여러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보이는 종목을 좀 따로 빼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한국가스공사예요. 한국가스공사는 제가 어, 많이 말씀드렸죠. 얘는 이제 수소, 수소 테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수소 테마로 보시면 되고, 얘는 이제 파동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C일 거예요. C. 그리고 요렇게 일 파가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이 파가 될 거고, 얘는 우상향으로 해가지고 삼 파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이제 삼 파 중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거 뭐 패턴으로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하면서 여기 삼만 원에서 아마, 아마 제 생각에는 삼만 원 부근에서 한번 슈팅이나 아니면은 조금 더 많은 상승을 좀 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내리거나 오르거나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당분간은. 왜냐면은 일단 차트 자체가 이렇게 이제 수렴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많은 큰 등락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등락은 없을 것 같다. 뭐 나오면 뭐 정말 많은, 뭐 제 생각에는 지금 아마 삼만 원을 넘으면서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아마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나온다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뭐 뉴스도 괜찮은 게 나오긴 했어요. 뭐 가스공사에서 운영이 중단된 이제 뭐 이라크 아카스 가스전이죠, 여러분. 아카스 가스전. 이게 한국가스공사가 했다가 중단이 돼가지고 피해를 좀 많이 봤었는데, 이게 다시 사업 재개를 한다고 뭐 급물살을 탔다, 뭐 이런 뉴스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어 항시 좀 주시를 좀 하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차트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딱히 나쁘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기간이 좀 팔긴 하는데 괜찮아요. 뭐 이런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음, 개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긴 하지만 음, 뭐 올릴 때 되면 올리겠죠, 여러분. 우리 만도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내일부터라도 당장 기관이 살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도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국가스공사에서 한 번에 말을 좀 안, 아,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얘가 뭐 cup with handle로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이 이제 이 부분 있죠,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얼마죠? 어, 삼만 천육백 원 정도 되는 것 같, 같습니다. 아, 삼만 천육백 원, 삼만 천칠백 원을 뭐 넘게 되면은 큰 슈팅이 한번 나올 거예요. 만약 얘가 cup with handle이면. 아셨죠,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나온다면은 가장 이상적인, 우리는 한번 뭐 익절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엘리어트 파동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얘는 충분히 사만 원 이상에서도 저희는 매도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시장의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는 정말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카카오뱅크 관련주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카카오뱅크, 얘가 아이피오가 제대로 좀 진행이 된다면은 어, 올해 말 뭐 기, 기관이 정해지고, 그 다음에 주관사죠. 주관사가 정해지고, 그리고 내년 초부터 이제 뭐 심사가 뭐 들어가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얘는 쭉 이렇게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파동으로 재봐도 여기가 C고 일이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고, 어, 여기가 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제 사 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만약에 사 파가 여기서 빨리 끝나게 되면은 오 파가 좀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근데 이제 여기 박스권이라고 생각하고 횡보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얘가 박스권을 깨긴 깼어요. 깨고 이걸 유지를 하면서 올라가냐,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박스권에 안에 있느냐, 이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어, 섣불리 빨리 사라고 뭐 말씀은 못 드렸어요. 왜냐면 일단 여러분들이 처음 매수한 가격이 뭐 첫 번째는 뭐 육만 천팔백 원, 두 번째는 제가 칠만 원 선에서 한번 깨면 팔았다가 다시 칠만 원쯤 오면은 매수를 해봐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아마도 칠만 원 초반이나 아니면 육만 원 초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평단의 가격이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제가 이제 어떻게 하라 이렇게 말을 할 때 서로가 다 평단이 다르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섣불리 지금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얘가 뭐 단기적인 하락 바로 보면은 여러분 어 여기를 하나 둘 세 번으로 끝내고, 얘가 만약에 상승하는 파면 일, 이, 삼, 사, 오라 해서 아무래도 팔만 원 근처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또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뭐 끝까지 보면은 지금 가격이나 뭐 여기 밑에 가격이나 어차피 둘 다 수익이 나는 건 똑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웬만하면 한국금융지주 같은 거는 어 정말 큰 상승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하는 것보다 그냥 쭉 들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는 어 특이사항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또 기관이 샀죠, 여러분. 연기금이 많이 사요. 얘는 연기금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항상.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는 어 좀 더 한 팔만 원까지 상승이 좀 나올, 무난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냥 홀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반도체 관련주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은 제가 여러분들 매수 가격이 여기일 거예요, 분명히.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면 오늘 평단은 위로 왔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제 뭐 평단 전부 다 본절에 나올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솔브레인은 여기 있을 때 정말 말이 많았어요. 존버님, 어, 솔브레인 괜찮을까요? 솔브레인 팔까요? 네, 뭐 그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팔까요? 뭐 불안합니다. 뭐 이런 거 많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여기 박스권에서 쭉 놀 거라고. 그렇죠? 그래서 쭉 놀다가 어떻게 됐어요? 쭉 놀다가 이제 넘었죠, 여러분. 여기 너무 넘게 되면 얘는 또 한번 슈팅이 좀 나올 거예요. 근데 일단 못 넘으면 다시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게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실 거면은 쫄지 말고 그냥 매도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본절에 나와서 뭐 마음의 평안을 찾으신 분도 계시겠죠. 그리고 얘를 뭐 cup with handle로 보는 건 조금 뭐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보면은 up, with handle에서 여기를 넘게 됐으니까 아마 여기서 큰 상승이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은 음, 분봉으로 봐도 음, 나쁘진 않네요, 여러분. 음. 원래 요렇게 분봉으로 봐도 이렇게 cup, with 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일단 얘는 올라오지 못하고 흐지부지 됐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내일은 아마 아침부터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조금 횡보를 하다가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막판에 좀 거래량이랑 뭐 저점을 좀 찍은 것 같기 때문에 뭐 기대가 좀 되긴 해요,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솔브레인은 음, 일단 정리하는 분도 계시고 정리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뭐 홀딩을 좀 하십시오. 뭐 이십오만 원까지 온다면은 어, 한번 매도를 할 만도 하겠죠. 여기서 다시 재매수한 분이시면. 그래서 얘는 솔브레인은 반도체 관련해서 그냥 끝까지 들고 가셔도 별 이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 신생주 같은 경우에는 좀 불안한 감이 있다. 그렇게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여러분? 네. 네, 종목별 투자자를 봐도 오늘 기관과 외인이 이제 쌍끌을 했죠, 여러분. 이렇게 쌍끌, 쌍끌을 했기 때문에 어, 솔브레인 또 기대가 좀 됩니다. 그래서 일단 cup with handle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 어, 그리고 얼마나 상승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뭐 웬만하면은 일단 얘가 이십오만 원을 완벽하게 넘지 않는 이상은 어, 급상승 정도는 어, 나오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십오만 원을 확 넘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전고점도 보러 갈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 위에 물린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들고 있지 마시고 웬만하면 어, 적당히 수익을 줬을 때, 어, 매도를 해서 익절을 좀 하시고, 어, 나중에 이제 신고가가 나올 때 그때 들어가셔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솔브레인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금일 영상도 제 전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어, 조금 분석에, 어, 약간 부족함이 좀 많을, 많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어, 제가 컨디션 빨리 회복을 해서 좀 더 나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어, 내일 또 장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